오소리와 함께해요. 오소리굴.
설악당 복지회관 일 층에 차려진 카페 설탕 달래에 여러분들이 모여있어요. 카페다 보니까 달달한 디저트 냄새라든지 새콤한 스무디 향기도 있고요.
음흠.
약과도 있고
맛있겠는걸?
다양
수정과도 있고.
식혜도 있고 맥반석 계란도 있나요?
합니다. 사우나야?
어, 약간 찜질을 해야 될 것만 같은.
카페인가? <laughs>
<laughs> 맥반석 계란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요.
하지만 식혜가 있는데.
그냥 식혜, 맥반석 계란이 식혜가 있는데 빠질 수 없지.
뭔가 설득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음, 그럴듯해.
그런가?
하고.
시그니처로 있을 수도 있지. 맥반석 식혜 세트.
어, 그럼
좋아.
맥반석 계란 식혜 세트.
난 세트 살 것 같아. 맥반석 계란이랑 식혜 세트 주세요.
계란이랑 네.
아.
<laughs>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말이죠.
아, 아.
아, 아.
오케이.
아를 시키는 인어다.
아, 아.
대추차 주세요.
대추차 뭐 있을 수 있지.
카페인이 센 차.
홍차류로 한 잔 주겠죠? 여러분들은 그렇게 시켜서 카페에 다 같이 모였어요. 조장은 누구일지 한번 얘기를.
인하를 바라봐요.
<laughs> 그치?
맥반석 계란 두 개를 이렇게 한 입에 넣어가지고 양쪽 볼이 빵빵해진 채로 은하를 바라봐요.
다른 친구들이 은하를 보니까 은하를 봐요.
자기한테 쏠린 시선을 보고 알겠다고 해요. <laughs>
아, 이제 말도 안 해도.
역시 학생회장이야.
네. 한숨 푹 하고선 그래.
그지?
은하가 리더감이라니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게 되는 이음학 수업 조별과제에 대한 정보를 좀 알려드리자면, 이음학 과목은 타인과 나의 연결에 집중하여 다양한 의사소통법 및 예절에 대해 배우는 과목이죠. 그런 과목의 특성으로 인해 선생님과 학우들 사이의 대화가 활발하고 조별과제가 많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아, 엠비티아이 이의 과목이군요.
아,
아, 약간 그렇죠. 여러분들은 이런 유인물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오, 오.
오. 설화학당 과제 공지사항 삼 주 이내로 답사를 완료하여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여러분들이 답사하게 될 곳은 목범연 전시관이라는 곳입니다.
목,
여러분, 우리 답사 장소 정해졌어요.
뭔데요?
어디야?
목범연이야, 목범연.
어딘데?
특별한 전시관이 뭔지 알아?
목, 범, 연, 던지관?
<laughs> 알아보고 가야지.
우리에겐, 우리에겐 현대 문물이 있어.
맞아.
스마트폰.
검색을 해봅니다.
자, 자, 자료 조사하자.
연, 목,
<laughs>
진짜 어르신 같다.
범, 연. <laughs>
간단하게 알아보면은 위치가 전라남도 인근의 한 시골이고요. 일반 사회에 있는 곳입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답사지에 조사를 하신다면 특정 키워드를 직접 제시할 경우 판정 없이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
것 같긴 한데. 아, 약간 구글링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laughs> 목범연 전시회 사이트를 검색해봅니다.
목범연을 일단 쳐보지 않을까?
공식 사이트 들어가시나요?
네.
좋습니다. <laughs>
기분 아니야?
오.
기본이지.
역시
어.
<laughs> 라고 은하가 말하고 있음.
학생회장.
그래서 공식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전시관 소개, 관람 세부 정보 이렇게 두 가지를 찾으실 수 있어요.
일단 애들한테 링크를 보내놓고요.
네네. <laughs> 전시관 소개 먼저 안내드리면
차근차근 봅니다.
황범연?
황범연?
야?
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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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범야!
범야. 관람 세부 정보 보시면요. 찾아오는 길이나 운영 시간 같은 세부 정보가 적혀 있고요. 또 옆에 작게 이제 공지사항처럼 적혀 있는 게
우리가 갈 때는 뭐 안전하겠네. 뭐 이런 식으로.
더 찾아보실 분 있나요?
전시회 후기?
후기!
후기!
후기를 찾아보시면요.
별점, 별점!
어?
받는 것 봐.
별점, 별점. 바, 과연!
나는 사실 천재?
천재야.
천재야!
후기를 보시면요. 되게 많은데 그중에서 이제 세 가지를 좀 유용한 걸로 보면요.
뿌리고기가 정말 멋져요. 자연도수에 관심 있는 분이면 절대 후회 안 해요. 카페에서 파는 꿀도라지차 진짜 맛있는데 재료 금방 동나니까 가자마자 꿀도라지차부터 드세요.
이라는 후기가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수, 목, 금은 도서만 받는데 월, 화는 일반인들도 받으니까 요일 잘 보고 가세요. 음. 전시관 구성 야무지고 기념품샵에 예쁜 것도 진짜 많아요.
하고 전시관 기념품에서 산 키링 사진 같은 것도 올라와 있습니다.
오, 아, 하나 사야겠다.
탐난다.
사서 규민이 줘야겠다.
아,
<laughs>
감동이야.
그러게 규민이는 다른 곳 배정됐겠네.
그렇죠.
그니까.
어.
그리고 또 다른 걸 보면은
입장료도 싸고 생각보다 전시관이 커서 좋았음. 학당 재학 중이면 이십 퍼센트 할인해줌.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학생 할인이 있구나.
조금 더 찾아보시는 분 있나요?
한범야 검색?
응.
황범야.
네.
황범야.
키워드 찾으려고 지금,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아, 아, 거의 뭐 인터넷 서핑 달인인데?
아, 내가 검색을 좀 잘했지.
좋습니다.
<laughs>
황범야로 검색을 하시면요. 그분에 대한 도사 위키가 나와요.
아, 그치, 도서위키 있겠지.
<laughs> 도사위키.
도사 위키 황범야 선생입니다.
와우. 믿을만해. 그러니까 길을 다룰 줄 모르는 일반인이라는 거죠, 지금도.
그렇습니다. 와, 이걸 먼저 알려드리면 조금 <laughs> 상관없습니다.
그럼 잊어버릴까요?
이 말을 한 대 치면 잊어버릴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이것까지 알려드리자면은 목범연 전시관의 주인인 황범야 선생이 호랑이 형님에 나오는 나무꾼의 후손이라는 이야기가 도술사회에선 입이 유명해요. 호랑이 형님 전래동화 아시나요?
음. 알죠.
나는 잘 몰라.
그래도 다시 얘기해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올해로 거진 한 백 년쯤 된 전래 동화입니다.
음.
나무꾼이 있어. 숲을 갔어.
음.
호랑이를 만난 거야. 죽기 싫어서 거짓말을 쳐.
어.
<laughs> 아이고, 제 어머니께서 제 형이 호랑이가 돼가지고 숲으로 갔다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우리 형님이시네 하면서.
음.
그래도 호랑이가 어? 나 형이야? 아이 그럴 수 있지 하면서 속아 넘어가가지고 그 뒤부터 진짜 막 형제처럼 지내고 나무꾼의 어머니한테 막 공양도 드리고 산짐승 잡아서 문 앞에다 두고 가고 이러고 이제 실제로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호랑이도 되게 슬퍼하면서 울었다. 이런 느낌의 좀 짧고 단순한 전래 동화입니다.
음.
관련해서 조금 더 찾아보실 수 있어요.
호랑이, 호랑이 형님?
호랑이 형님?
응.
그렇게 쳐도 나올 것 같아요. 도사 위키로.
연결된 거요?
<laughs> 어, 목범연 전시관하고 호랑이 형님이 약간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발견해요.
음.
옛날 전래동화 호랑이 형님, 그 이야기에 나오는 호랑이는 사실 진짜 호랑이가 아니라 호랑인간 도사였대요.
아, 그러니까 막.
아. 음.
응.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나무꾼의 재치에 감복해서 속아주는 척을 했는데 뭐 지내다 보니까 진짜로 이제 형제와
친해져서.
정들었어.
다름없는 사이가 된 거야.
음.
그래서 목범연 전시관의 주인인 그 황범야 선생이 바로 그 호랑이 형님이 나오는 나무꾼의 후손이다 라는 이야기가 이미 도술사회에서는
아. 그래서 호랑이랑 약간 연이
연이 있고.
그렇습니다.
깊구나.
호랑인간 마을에서는 유명한 이야기지. 정말 감동적인, 감동적인 이야기야. 라고 이미 알고 있었던 듯 얘기를 한다.
어, 랑이는 알고 있었을 것 같긴 해요.
그래, 알고 있었구나.
음.
어, 정말 흥미로운 내용이네 하면서.
나무뿌리 공예 재밌겠다.
재밌겠다.
나무뿌리 공예는 어떻게 하는 거지? 손으로 잡아서 뜯나?
우리 한번 답사 일정을 짜볼까?
야.
그럼 최대한 가까운 버스 터미널과 연결된 관문을 통해서 이동을 하고 몇 시간의 대기를 통해서 버스를 타는 거야.
음.
음, 타서 이제 전시관까지 가서 구경을 하고 사진 찍고
그치? 응.
꼭 답사를 할 땐
맛있는 것도 먹고
맞아.
일 층 여기부터 먼저 가자. <laughs> 그 다음에 이런 이러한 체험존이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한번 들어가 보고.
난 카페 가고 싶어.
<laughs>
기념품샵.
그래.
아영이는 버스 타고 지쳤어.
<laughs> 규민이는, <laughs> 규민이는 이런 거 못하겠지.
규민은 이 자리에 없지만.
맞아.
규민이는 없지만 말이야.
꽤 성실하게라도 하고 있어야 할 텐데.
한편 이때 규민.
규민이.
규민이.
저, 저, 규, 규민아, 이, 이거 차려.
이름 빼, 이름 빼.
아이고. 답사 당일 여러분들은 약속 장소에 모입니다. 그래서 설악당에서 일반 사회로 나가겠죠. 대충이나마 묘사를 해보자면은 설악당 본관의 큰 뒷문을 통해 나가니까 환한 빛이 여러분들을 감싸면서 눈을 막 질끈 감았다가 뜨면은 버스터미널에 <laughs> 한적한 모습이 보인다는 뭐 그런
샤랄라.
여기는 버스터미널.
그런 느낌입니다. 우리 목범연 전시관은요, 그냥 있지 않아요.
음.
산길을 또 올라야 해요. <laughs>
가자.
아하, 홍이는 괜찮나?
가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쪽으로 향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숲길을 좀 오르다 보면은요, 큰 나무 하나를 발견해요. 성인 어른 다섯 명을 둬도 될 만큼 거대해요. 되게 큰 거죠.
엄청 두꺼운데.
어.
오.
나무 허리에는요, 붉은 동아줄이 하나 묶여져 있고요. 아래에는 뚱뚱한 진갈색 독이 있죠.
네.
거기에 연기가 뭉근하게 피어오르는 향이 서너 개 꽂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피운 것 같습니다.
최근에 피운 것 같나요?
시원한 기의 흐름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기의 그림이 느껴지는군요.
오, 눈을 이렇게 가늘게 뜨고 뭐지?
신기한 일이에요.
<laughs> 가까이 가서 나무에 턱 하고 손을 짚어봅니다.
울퉁불퉁한 나무 껍질의 느낌이 납니다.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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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laughs>
저, 저절로 손톱을 갈고 있습니다.
슥, 슥.
어, 스크래치가 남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어, 어, 아, 이거 참 습관이라니까. 고쳐야 하는데.
긁기에 좋아 보이는 나무긴 했지.
음, 크고 울퉁불퉁했어. 음.
별점 몇 점?
음.
고민한다.
고민한다.
사 점 구 점 주지.
오, 영 점 일 점은 왜 빠진 거야?
오, 후한데.
조금 더 긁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돼.
나무에서 뭔가 느껴지거나 하는 건 없었나요? 이렇게 탁 했을 때?
그냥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개화 탐지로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개화 탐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인심? 아니면 인심?
인심은
조금?
애매?
애매합니다.
그럼 개화 탐지를 해보겠습니다.
개화.
분들을 성공!
와우.
오.
나무 자체에서는 그냥 나무, <laughs>
나무.
나무.
나무군요.
나무라는 사실
음.
나무.
외에는 알 수 있는 게 없고요.
오래 산 나무.
오히려 향이 기의 흐름이 느껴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도 나쁜 건 아니고 나쁜 걸 쫓아내는 느낌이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그런 효과가 있는 향을 피운 거구나.
음.
그걸 친구들한테 알려줍니다.
음.
인심 판정을 원하시면 다른 정보를 좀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인심 한번 해볼게요.
<laughs> 떨어졌어.
오,
그래도 성공 아니야?
어, 성공이에요.
성공했습니다.
인심 판정을 한 우리 은하는요, 풀숲 한쪽 어귀에서 쪼그려 앉은 누군가의 뒷모습을 발견해요.
어라?
알아?
가파른 곳이고요. 어, 위험할 것도 같은데 왜 저런 곳에 쪼그려 앉아 있지?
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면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거기 누구 있나요? 하면서.
그 사람은 깜짝 놀라서 이쪽을 한번 바라봤다가 순식간에 풀숲으로 사라져요.
달려서?
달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쫓아갈 순 없는 거지?
<laughs> 아니 그렇게 물으면 <laughs> 아니 쫓아가
뭐, 무서운 사람 같잖아.
아,
<laughs>
쫓아가고 아니 쫓아가고 싶다면 어떻게 쫓아가시나요?
수상하잖아.
의지로 달려서.
아니면 날파람을 써서.
<laughs> 날렵하게.
날렵하게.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날렵하게. 음. 그러면은 아 뭔데? 하고 봤는데 달아나니까 누구야? 이러면서.
자동 반사적으로.
개냐고.
아니 수상하잖아. 날파람 한번 써볼게요.
좋습니다.
야 누구야?
삼.
성공.
우리 홍이는 그 사람의 뒷모습을 거의 잡을 뻔했어요. 그런데 결국 붙잡지 못했어요.
이 내가 채수로 인
그 놀랄
이,
내가
만한 거는 날파람을 썼음에도 붙잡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내가?
음.
뭐야?
음.
뭐야, 뭐야?
엄청난가 본데?
너무 빠른 거 아니냐고. 진짜.
일반적인 도사가 아니거나 아니면 도사가 아닌 존재.
그럼 결국 놓쳐버려서 이렇게 털썩 주저앉고는 이미 채수로 오를 찍은 이 내가 <laughs> 참지 못하다니.
어, 그러게.
뒤에서 오겠죠.
뒤늦게 달려오는 친구들, 홍이야
응.
허겁지겁.
무슨 일이야?
아, 수상해 보여서 쫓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빨라서 못 잡았어.
근데 쫓아가는 네가 더 수상해 보이지 않을까? <laughs>
아영이는 약간 홍이의 스피드랑 그걸 알고 있잖아요. 근데 못 잡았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뭐지 저건?
음. 음.
저 존재는 뭐지?
막 이런 생각을 해요. 뭔가 수상해.
우리 홍이 마치 이렇게 바닥에 엎어져 있었잖아요.
네 이러고 이렇게 엎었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요염하게.
털썩하고
사람의 이상한 흔적을 하나 발견합니다.
살펴봐요.
집어들면 썩은 내가 나요. 약간 검은 액체 같은 거에 젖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굳어 있어서 어떤 자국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에비!
재질은 뭔가요?
재질은 천 조각으로 보여요.
천조가.
천 또는 원래는 말랑했을 것 같은 어, 뭔가 액체가 묻어서 굳어버린 그런 느낌?
약간 피, 피 같은 게 굳어있던. 어, 에. 뭔가 주운 것 같기는 한데
어, 지, 지지인 것 같아.
그런 거 함부로 지우면 안 돼.
그 사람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왜 보관 두루마리에 집어넣기에는 조금 그치.
좀 그러지 않아?
손수건 같은 거 있는 사람.
내 보자기가 있긴 한데.
안 돼, 안 돼.
야, 그거 중요한 거잖아.
아,
중요한 부상이잖아, 그건.
약간 그 여행용 티슈 같은 걸로 감싸볼까?
어, 그럴까? 이렇게 둘둘둘둘.
아, 나 둘둘둘둘둘.
돌돌돌돌돌돌돌.
홍이 보관 두루마리에 넣을게요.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어디야, 얘들아?
빨리 돌아가자.
두리번 두리번. 음.
그래도 은하가 길을 알아서 다행이야. 빨리 가자.
다행히 이제 은하가 길을 알아서 우리는 헤매는 일 없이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내부는 좀 한산해 보이고요. 옆에 매표소가 바로 보여요.
음.
매표소로.
매표소로 가겠죠?
근데 아무도 없습니다.
왜?
어,
옆에 가격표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
청소년 이하 칠천 원. 도인은 직원에게 문의.
도인은 직원에게 문의.
우리
직원이 없는데?
직원님, 직원분,
도인인데 직원이 없.
여기요.
정신집중으로 찾아보기?
한번 해보시죠.
아, 기본 도술 이인데 할 수 있어.
나보다 높. 헉!
오!
오!
성공!
성공했어.
이게 되네?
짠.
정신 집중을 해보면은 저쪽에서 달그락 딸그락 하는 소리가 들려요.
그러면은 뭐 정리하고 계시나 싶어서 가봅니다.
응.
가보면은 웬 인자한 인상의 어르신이 물건 같은 걸 이렇게 정리하고 계시다가 손님이신가요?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을 맞닥뜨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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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직원분이신가요?
음, 내가 여기 전시관 책임자요.
해요.
가격표 보니까 별도로 문의를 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설화학당 학생이거든요.
음, 음. 어, 아, 그렇구만. 그래서 오신 거구나. 아니, 매표소에 아무도 없었나요?
네, 아무도 안
네.
아무도
또 안
보이던데요?
없던데요.
계시던데요.
아유, 이 범진 녀석 어디로 간 거야? 아유, 그러면은 여기 그래서 주머니 이렇게 뒤적뒤적 하더니 혹시 여기에 있는 글자가 보이시나요? 하면서 향대 하나를 건네주는데요.
응?
여러분들은 이런 글씨를 볼 수 있습니다.
호사유피.
호사유피.
어이?
어,
읽어주시나요?
읽겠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충격받은 얼굴.
안 돼, 죽지 마! 호랑이 절대 지켜.
랑아 죽지 마, 넌 최고의 호랑이야.
넌 최고의 호랑이.
라, 랑아, 인간도 죽으면 뼈를 남겨.
아.
여러분들이 읽으면요, 이 어르신은 도인이 맞으시군요 하면서 고개를 끄덕끄덕해요.
음.
이건 개화해서 길을 다룰 줄 아는 사람만이 읽을 수 있는 글자랍니다 하면서 향대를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나눠줍니다.
음.
오, 정말 신기하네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이 어르신은 가볍게 자기소개를 하는데요. 제가 이 목범연 전시관의 책임자인 황범야입니다 하면서 얘기를 해요.
아, 전시회 조사하면서 봤어요.
그렇게
아, 이분이?
<laughs> 이분이셨어.
<laughs> 이제서야 알았어. 이제서야 알았어.
뒤늦게?
어, 이러고 가만히 있다가.
<laughs> 이분이셨어.
아!
아.
<laughs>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전시관 주인님.
들었어요.
와!
그 삼십 년 경력에.
많이들 조사하고 오셨군요.
학생의 본분을 다했을 뿐이죠.
<laughs>
와.
과제거든요.
아, 근데 아영이는 약간 냄새 나는 거랑 사라진 게 너무 신경 쓰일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아까 어떤 그 산 쪽에서 곰을 발견해가지고 여기 이 친구가 되게 빠르거든요. 그래서 쫓아갔는데요. 이제 사라지고 그, 그거 보여줘.
어, 그거? 그럼 잠깐만.
음, 그거.
보관 두루마리 이렇게 딱 열어가지고. 아, 이건 생약이고, 아, 이건 부적이고.
아, 아, 여러분들이 그러고 있으면 황범야 선생님이 아유, 그거 여기서 바로 막 그러시면 안 되는데 하면서 한복을 이렇게 빼어 입고
<laughs>
아,
계시거든요.
아.
아.
소매짝으로 그걸 가려주셔요.
아, 아, 맞다. 아, 죄송해요.
정신 차려.
여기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괜찮은데 여긴 아직 그 일반 사회랑 좀 가까워가지고.
아, 맞다, 맞다.
<laughs>
홍이야, 정신 차려.
아, 알겠어, 빠르게 그거 이렇게 꺼내가지고 다시 집어넣고서는 이건데 너무, 너무 냄새가 나서
음.
냄새나고.
<laughs> 차마 그냥 보관 두루마리에 둘 수가 없어가지고 그 휴지로 둘둘 싸맸어요.
뭔가
안 보이시겠지만 안에 있거든요.
휴지로 뭉탱이 된 거 봄.
<laughs> 여기요.
이게 뭐지? 해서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집어가지고 열어봄. <laughs> 열어보면 황범야 선생은 처음 보는 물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들어도 거기에 관해서는 잘 모르겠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음.
음.
은하는 약간 오염된 부적인가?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
음, 모르시는구나.
아.
그럼 이렇게 다시 줘봐요. <laughs> 그래서 표를 그러면은
<laughs>
음, 학생분들이라고 하셨죠?
네.
네.
그러면 이십 퍼센트 할인!
와.
<laughs> 여러분들이 표를 사면은요, 전시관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뒷짐을 지고 슬금슬금 이렇게 움직이세요. 근데 이제 가면서 매표소가 비어있는 걸 다시 한번 보더니 우리 범진이 어디 간 거야? 손님을 맞으라고 해놨는데 자리를 비우다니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아유 그게 오늘 아들내미한테 매표소에 앉아서 객을 좀 맞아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아무 말도 없이 자리를 비우다니 곤란할 따름입니다.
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범진이가 올해로 열여섯 살이에요.
아,
아, 그러면은 한창 매표소 보는 것보다는 롤을 하고 싶어하는 나이긴 하지.
아, 근데 그러면, 네.
네.
어, 피씨방에 가고 싶어하는 나이긴 하지.
그 피씨방에 가고 싶어 하지. 어.
그런저런 스몰 토크를 나누면서 향한 곳은 건물 내부 한쪽에 마련된 작은 미닫이 문인데요. 황범야 선생의 뒤를 따라서 이제 문을 통과하면은요, 이제 맑은 기운이 감도는 넓은 공간이 나타나고요. 곳곳에 제각각의 크기를 자랑하는 나무 뿌리 공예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유롭게 내부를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하실 수 있어요.